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놀이 하루 10분 놀이 중국어 연구소 대표 김미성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러분이랑 같이 이제 중국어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알아보기 전에 제가 다들 좀 긴장도 풀고 그래서 제가 초성 퀴즈를 갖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이 봤을 때 지금 보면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응,
네.
이응, 리을,
그리고
리을, 비읍.
비읍.
네, 맞아요. 그래서 이응, 리을, 비읍 가지고 한번 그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래 봐, 오래 봐, 오래 봐.
아, 오래 봐.
<laughs> 오래 봐, 오래 봐.
아, 네, 말 되네요. 네, 또
난 생각이 안 나네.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이게 은근히 어렵더라고, 그죠? 이게 막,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은근히 어려워.
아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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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로지, 아로비.
제가 하나 힌트 드릴게요. 뭐, I love you도 될 수 있겠죠? <laughs>
아,
아, 맞네. I love you.
네, 네, I love you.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모두를 대표하는 거예요. 단어, 모두를 대표하는.
우리,
여러분,
네, 맞아요.
아, 여러분, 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와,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선일
여러분.
여러분.
대표님, 맞아요. 여러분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아, 이거 쉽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쉽다.
아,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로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은 하루 10분 놀이 중국어로 미니 특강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자기 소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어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볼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저희 이제 뭐 이름은 이제 김미성이고요. 그리고 이제 닉네임으로는 이제 싱싱쌤으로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나 이런 사람이야. <laughs> 이건데 일단 먼저 저를 소개하자면 이제 하루 10분 놀이 중국어 이제 저자이기도 하고 이제 놀이 중국어 연구소 대표 그리고 중국어 원어민 강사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중국어 이제 영상 강의 콘텐츠를 이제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지만 중국어에 대한 이제 중요성도 알겠고, 그래서 왜 중국어 교육인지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눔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 중국어 교육일까요? 한번 여러분께 진짜 묻고 싶어요. <laughs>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요즘 뭐 중국이 거의 세계적인 강국이라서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아, 네, 그죠. 맞아요. 그리고, 중국어는 또, 두 번째로 여러 나라에서 이제, 중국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죠. 제1은 이제 영어고, 그 두 번째는 이제 중국어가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저희 저기, 오바마 대통령 그 자녀분들도 중국어를 이제 배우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시면 그 트럼프 대통령 딸 이방카, 네, 이분도 지금 중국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제 국내 대표 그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 아들 자제분들도 중국어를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세계를 이끄는 리더들이 중국에 대해서 이제 중국의 이제 영향력과 국제적 지위를 인식하고 이제 중국어 능력이 자네의 경쟁력이라고 이제 판단하여 중국어 교육을 많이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래서 외국어 학습의 결정적 시기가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좌뇌랑 우뇌가 있죠. 그 6세 이전에는 아이들이 우뇌가 이제 발달하여 새로운 언어를 이미지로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기라고 해요. 그래서 제일 아이들이 외국어 학습에 좀 학습 시기가 제일 좋은 게 6세 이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6세 이후부터 이제 아이들이 좌뇌가 발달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때는 아이들이 좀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요. 이제 보통 그때 되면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많이 따지고 묻고 논리적으로 이제 아이들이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6세 이전에 이제 외국어 학습을 하면 제일 좋은 결정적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3세부터 6세에서는 이제 전두엽이 이제 발달되고요. 그리고 측두엽은 이제 6세에서 12세. 요때는 이제 언어 능력과 언어, 청각 쪽으로 많이 발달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6세에서 12세 두정엽도 발달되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가 수, 과학, 공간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발달되고요. 그리고 이제 외국어 이제 발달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영유아랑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은 중국어 습득의 최적기예요. 그래서 영유아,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이전에 배우시면 제일 좋아요. 그리고 듣기 말하기 중심 학습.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가면 이제 중국어가 이제 아이들은 이제 흥미가 있어야 되고, 흥미가 있다 보면 아이들도 관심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제 흥미와 관심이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이랑 초등학교 고학년은 이때는 중국어 학습의 최적기예요. 근데 영유아부터 초등학교 저학년은 습득의 최적기입니다. 그래서 그 위로 보면 듣기, 말하기, 읽기 중심 학습이고, 그리고 이제 그게 되려면 이제 정확한 이제 컨텐츠가 있어야 되죠. 컨텐츠와 시스템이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러면 정확한 컨텐츠와 시스템이 있으면 이제 아이들이 중국어에 대한 이제 자기주도 학습 습관이 또 중요하시겠죠. 그죠? 그리고 중국어 학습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라는, 진짜 제가 책을 쓰고 나서 사람들이 되게 질문을 되게 많이 물어봤던 질문인데, 저는 물론 시기도 중요해요. 시기도 중요하지만 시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꾸준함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초기 학습자가 이제 소리 위주로 이제 듣는 거, 그러니까 듣기 위주가 듣기 노출이 제일 중요해요, 또. 그래서 꾸준함과 이제 소리 위주 노출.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이제 효과적으로 이제 중국어를 배울 수 있냐. 그러면 보통 아이들은 이제 중국어라고 하면 좀, 아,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고, 아, 성조가 있어서 어려워요. 뭐, 한자가 있어서 어려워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단 아이들은, 이제 학습, 이제 공부라고 생각하면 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그냥 그 놀이, 그러니까 놀이식으로 이제 중국어를 하면 아이들이 이게 학습인지 잘 몰라요. 그냥 놀이식으로 해서, 아, 내가 지금 그냥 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공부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놀이식 중국어로 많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중국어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러면 <laughs> 중국어 중요한 건 알겠어. 그러면 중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많이 질문합니다. 그러면 사실 저는 그러니까 언어는 게임이라고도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아이들 학습이라고 하면 일단 어떻게 언어가 학습이라고 하면 아이들은 재미없고 지루하고 그래서 게임식, 그러니까 놀이식으로 하다 보면 아이들이 언어는 되게 재미있는 거네. 그냥 뭐 게임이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인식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이제 중국어를 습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중국어는 우뇌와 좌뇌를 다 균형적으로 발달하게 합니다. 그래서 발달시키는 언어 학습에 이제 일단 재미가 있어야죠. 그러다 보면 우뇌 좌뇌가 균형적으로 발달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언어는 많이 이제 말을 해야 됩니다. 많이 듣고 많이 말을 하다 보면 입 근육에 그리고 뇌에 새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정확한 발음이죠. 그리고 반복 학습. 그래서 외국어 학습의 핵심 요소는 시기예요. 적절한 시기. 제일 적절한 시기가 이제 6세 이전이죠. 6세 이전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적절한 시기를 맞췄어. 적절한 시기에. 그리고 일단 또 재미가 있어야 돼요. 재미가 없으면요, 아이들이 하다가 그만둬요. 그러면 나중에는 중국어에 대해서 별로 흥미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중국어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그때부터. 그리고 꾸준한 반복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언어는 뭐 반복이라고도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학습 핵심 요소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러면 그래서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제가 또 쓴 책이 또 하루 10분 놀이 중국어예요. 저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얘기하더라고요. 그 하루, 그러니까 뭐 하루 10분에 뭘 배울 수 있을까? 이렇게도 많이 질문도 많이 하고 하는데, 사실 아이들이 집중 시간이 10분에서 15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10분이면 제일 아이들이 몰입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제일 적합하겠다고 해서 짧고 굵게 재미있게 중국어를 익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꾸준히 이제 공부하는 습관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뭐 영어 공부든 중국어 공부든 보면 먼저 읽기 쓰기부터 먼저 단계가 읽기 쓰기가 먼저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한번 우리가 태어날 때 모국어를 배웠을 때 한국어를 배울 때 읽기 쓰기부터 하시진 않았었잖아요. 그죠?
네, 네.
대표님들. 그래서 처음에 태어나면 아이들이 응애하고 울면서 부모님들, 아빠, 엄마, 뭐 할머니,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이제 말을 많이 듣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 말도 이제 뭐 수백 번, 수천 번 듣고 아이들이 나중에 이제 말을 이제 똑같이 이제 내뱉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하다가 엄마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언어는 저는 다 똑같다고 봐요. 그래서 일단 우선 듣기가 먼저 돼야 되고, 듣기가 들리기 시작하면요, 이게 말하는 것도 돼요. 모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기 다음에 이제 읽기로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쓰기도 이제 같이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 여러분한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10분 동안 우리 무엇을 할 수 있나요?
하루 10분에요.
아, 네, 10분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뭐 한 3분은 중국어를 귀로 듣고 한 3분은 말하고 한 4분은 쓰면 되지 않을까요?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2분 5초씩.
네네. 또 다른 대표님은 또,
글쎄요, 뭐 중국어로 공부한다고 뭐 가정했을 때, 뭐 첫 번째 이제 귀가 트이기 위해서 10분 동안 뭐 듣는다든가 듣고, 그 후로 10분 동안 들은 걸 가지고 한번 읽기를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인가요?
네네.
<laughs>
아, <laughs> 네, 뭐, 여러분 다 뭐 좋습니다. 어느 게 뭐, 이것이 정답이라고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봤을 때 10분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10분을 엄청 짧은 시간으로 생각하고 10분 동안, 아유, 10분 동안 뭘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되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10분 동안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그죠, 그죠. 그래서, 10분 동안, 짧으면 짧지만, 이제 꾸준히 할 수 있는 거. 네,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습관. 그래서 할 말이 뭐냐면, 그래서 할 말이 뭔데, 이거요. <laughs> 한번 또, 좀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세요. 그래서, 아이들은요, 그 아이의 언어 능력은요, 언어 환경에 따라 달라진대요. 그래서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뭐 미국에 가든 아니면 중국에 가든 가면 되게, 아이들은 습득력이 되게 빨라요. 성인들보다. 왜 그럴 것 같나요?
피부 자극 증상이 나타난다면 사용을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하세요.
먼저 좀 할게요.
네, 왜 그럴 것 같아요?
아이들은 이렇게 뭐 거르지 않고 다 잘 흡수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네, 또 있나요?
뇌가 발달될 시기?
네, 그것도 있고요. 그리고 성인들은 생각이 많아요. 첫째. 그리고 두려움도 많아요. 그래서 아, 내가 해외 가서 뭐 중국어를 하든 뭐 영어를 하든 아, 내가 뭐 이렇게 틀리게 얘기하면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면서 되게 생각이 많아지고 내가 이상하게 또 잘못 얘기한 거 아니야? 해서 그 두려움 때문에 쉽게 이래 말을 내뱉지를 못해요. 근데 아이들은 아니에요. 아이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뭐 생각과 자기 아는 그것을 바로 내뱉는 거예요. 내가 틀리든 맞든. 그래서 아이들은 습득력이 빨라요. 그래서 진짜 언어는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이가 뭐 중국어를 배워요. 그러면 인풋이 됐죠. 근데 아웃풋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누구랑요?
중국 사람? <laughs>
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친구들끼리? <laughs>
물론, 친구도 있겠죠. 더 좁혀보세요, 한번.
엄마, 아빠. <laughs> 맞나요?
네, 맞아요.
<laughs>
부모님이에요. 네, 맞아요. 부모님은 아이들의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교과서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인풋이 되면 부모님이 알면 아웃풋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한번 이거 같이 한번 우리 대표님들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이거.
네.
인간은 언어 태어났지만
인간은 생물적인 언어 능력을 갖고 태어났지만 결정적 시기에 적절한 언어 자극이 없으면 언어 습득이 어렵다.
언어 습득이 어렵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결정적 시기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제가 빨리빨리 나갈게요. 그리고 중국어 학습에 이제 핵심 요소가 있어요. 핵심 요소는 뭐냐면 사람들은 이제 중국어는 과연 어렵기만 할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우리말의 70%가 이제 한자어잖아요. 있고 그리고 익숙한 한자어랑 그리고 발음이 비슷한 용어가 진짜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중국어는 존칭어가 없어요.
음,
어휘가 짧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문법 구조가 간단해요. 뭐 예를 들어서 영어처럼 뭐 동사, 뭐 시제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어는 쉽다는 거죠. 다른 언어보다. 뭐 영어나 일본어보다는 쉬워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빨리 이제, 그러니까 빨리 중국어를 이제 시작하자는 거예요. 뭐 성인이든 뭐 어린이든 할 것 없이. 예. 그리고, 그래서 결론 1은 뭐냐면요. 언어 공부는 미션이 아니라 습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결론은 뭐냐면요. 중국어는 최고의 자산이자 무기예요. 앞으로 아마 우리 그 지금 아이들이 더더구나 그렇고요. 그래서 이건희, 삼성 이건희 회장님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 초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중국어를 할 줄 모르면 앞으로는 취업하기 힘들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많은 이제 그 초등학교 뭐 사립 아니면 초등학교 방과후 같은 경우도 중국어가 되게 많아요. 중국어 되게 많고 그리고 거의 학교에서 제2의 외국어가 예전에는 일본어였지만 지금은 거의 다 이제 중국어예요. 오늘 제가 되게 많이 긴장도 하고 해서 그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마무리할 시간에 우리 당신의 선택에 따라 자녀의 뭐가 바뀌어요?
미래.
미래.
네, 맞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선택에 따라 이제 자녀의 미래가 바뀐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이 진짜 되게, 되게, 되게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이걸 보면서 저는 항상 진짜 앞으로 이제 아이들에 대한 이제 그 미래 같은 것도, 진짜 중국어는 앞으로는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래서 더 열심히 아이들한테 중국어 멘토로서도 되게 많이, 더 하나라도 더 쉽게 재미있게 알려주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어요.
저희가 안 좋은가 보다. 그죠? 상태가 멈추셨어.
또 다른 세계를 향한 우리 아이들이 날개이자 자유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싱가포르 같은 데 가도 이제 영어랑 중국어랑 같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진짜 영어처럼 중국어도 되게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음.
공감합니다. <laughs>
네, 너무 잘하시고 공감합니다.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안 떠시고.
아, 네. 마지막으로 진짜 마무리 인사하고요. <laughs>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 한번 제가 언어는, 여러분이, 언어는 하면 여러분이 자유다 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음. 음.
네, 언어는 자유다.
자유다.
자유다!
네, 맞아요.
<laughs>
언어는 자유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자유자재로 내 생각을 진짜 영어로든 뭐, 그러니까 중국어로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죠.
아.
그죠?